반갑다모. 지금 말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 한 시간 만에 사 연승 했어. 한 시간에 팔십 점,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컷 사 연승. 한 시간에 팔십 점, 네 시까지 지금 몇 시간 남았어? 세 시간? 이백사십 점 오를라요. 이백사십 점 오르면 몇 점이야? 챌린저인데? 십이 연승? Holy shit. 미쳤다. 매판 매판이 top rating. 오늘의 메뉴 프랭크 버거. 야식 좀 시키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알죠? 롤하는 사람 특 Q 잡혔을 때 주문해야 돼. 왜냐면 딱 배달하는데 삼십오 분 걸리거든요. Q 잡으면서 인게임까지 하는데 평균적으로 삼십 분이면 끝나. 짧게 끝나면 십오 분 컷 나오니까 지금부터 삼십 분 딱 게임 끝나고 배달 오면은 따끈따끈한 햄버거 바로 먹기. 이것도 꿀팁이에요. 동선을 잘 짜야 돼. 케넨이네? 그러면은 무야구체 솔킬만 안 따이고 무난하게 헤르메스 가면은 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헤르메스까지 라인전 반반 간 다음에 라인전 계속 지그시 눌러주면 돼요. 케넨은. 일 렙 맞다이 해야 돼요. Hi. 평타, 평타 체크해. 더블 안 찍었지. 이야. 지금 가. Q네? 대포 안 돼요. 케넨 어린이. 미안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당해. 그러다가 케넨아. 좋은 말로 할 때 집 가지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 그냥. 씨에스 여덟 개 vs 스물다섯, 여섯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험치 좀 태웠고 텔 뽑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자, 이제 헤르메스가 나왔기 때문에. 아, 잘 맞춰? 아, 잠깐만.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건 내가 실수. 근데 너무 Q 너무 쉽게 맞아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서스 궁은 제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게이득. 라인 다 박아놓고 카서스 궁 뺨. 어, 좋은데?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득 봤다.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궁, 노궁. 케넨 노궁? 텔 잘 뽑았다, 뭐? Q만 안 맞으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아니, 이게 맞아?
학살 중입니다.
기다려봐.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근데 이제부터 이겨요. 사이드. 원래 내셔 뜨고 나서부터는 와, 완벽히 이기는데. 어? 아, 이거 방금 미니언 한 마리 친 거 스노우볼 굴러갑니다.
처치했습니다.
모르는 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 아, 근데 뭔가 일 대일 자꾸 딜교하는데 카서스 궁 때문에 그냥 싸울 때마다 궁이 세 번 있네, 얘는. 하지만 그것도 생각해야 돼. 하지만 bottom 게이득 보는 중.
포탑을 파괴.
노궁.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우리 팀 이러면 제가 top 밀게요. 고맙다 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면 게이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 명 죽긴 했지만 미드 밀고 top 밀고.
포탑을 파.
여러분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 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보여줄게. 보여드릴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카서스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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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싸울 때마다 이 궁이 떨어지는 거야? 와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텔 노궁 아직 안 돌았을걸요? 없다 뭐? 디테일 좋은데요? 요네 형 디테일 좋은데 이러면 내가 mid 갈게. Oh my god. 잠깐만, 이거 서스형 크면은 좀 무섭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적 double kill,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적 triple kill.
이러면 살짝 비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꿍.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마체 가야 되나? 마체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카서스 지금 너무 쌤. 진짜 마지막. 제리 노플이잖아. 아, 또 카서스 궁이야? 아, 나 보였나봐.
전설 적을
아! 야, 우리 카서스 궁 없어요? 아, 아, 바로 가자 이거. 오 대오 해야 될 듯? 그 자이라 있어서 대치하면 할만해. 와, 근데 이거 미치긴 했다 지금 카서스. 삼 코어에 인장 십 stack. 가긴 해야 될 듯 이거? 요네 텔이 없는데? 이건 뭐예요 우리? 먹긴 했어. 얘 안 죽냐 레오나? 집 가요 형들. Q! Nice.
처치했습니다.
Bottom 미는 중, bottom 미는 중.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서스 집 끊겼고. 저 형 일 대일 요네요? 잠깐만. 사망.
전설
에, 빼, 빼는 게 낫지 않아? 에, 바론 buff 살려요. Oh my god. 살짝 아쉬운데 이거? 어우 야 아프다. 얘 잡으려면 한 콤에가.
잡긴 했어요. 이러면은 아, 괜찮나요? 야, 뭐야? 오, 나이스. 카서스 노궁. 좋은데? 오, 나이스. 요네형 해주는 거야? 케넨 노궁. 그치, 이거지. 나이스. 미드 밀었고 골드 따라간다. 이러면 기다려. 요네가 사이드 케넨궁 빼게 기다리자. 케넨 보세 보이면 go go. 뒤포 조심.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요네를 잡으러 갔네? 살, 살짝 사려, 살짝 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집 갔다 올게. <laughs> 제발! 아, 잠깐만. 와. 제발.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먹었다, 이러면. 그냥 요네가 사이드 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린 용 가자. 사 대오 이김. 뚫긴 해야 되는데?
아군이
아, 근데 요네가 이거 좀만 기다려주지. 용 이십 초라서 아, 오 초만 있다가 죽었어도. 아, 데미지가 이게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요네 형이 시간 좀만 끌어줬어도 됐는데. 사용 줘. 장로로 가. 장로로 간다. 보여주는 거야, 요네 형? 돌아버리겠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망. 주자.
<laughs> 요네 형 화 좀 난 것 같은데 괜찮아. 아니 이게 요네가 죽을 때마다 썰에 돌리고 있어 지금. 진짜 할만하거든? 기다려. 아 잠깐만. 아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버섯이 좀 있긴 해요. 빼야돼. 빼 빼 빼. 터졌다. 오케이. 아! 아, 야, 그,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끝나잖아.
마무리.
십, 이십일 초. 아, 끝났는데? 어, 이거 피업하고 천천히 했으면 안 됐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브라움 출동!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막았다. 장로 가자. 머리 박아, 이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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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쩔 수 없어. 아, 어차피 못 먹으면 좋아. 야, 야, 뭐야. 야, 여기서 가, 쳐야 돼, 쳐. 야, 너는 테를 왜 타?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 됐어, 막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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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네 형 진짜 진짜 조금만 캄 다운 가능한가 혹시? 요네 형이 여기서 마지막에 뭐 보여주는 거야? 안 보여줘도 될 듯. 그냥 빼! 야, 빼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태로 와요, 형. 잘했다. 가보자. 장로 있을 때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야, 우리도 이제 안 쫄아도 돼 자기야. 아니 캐네. 아, 요네 형! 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좀, 좀만 기다려주지 형. 사이즈 너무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제발! 호호! 살면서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가자! 아, 나이스. 와, 영양 먹어. 근데 우리 다 마방템 하나씩 있어. 밴시, 마최, 비사지, 멜모. 이러면 카서스 대체. 오케이. 레오나 노플. 아, 이거 쌍타가 없어가지고 백도 조심해야 돼. 느낌이 뭔가 올, 야, 이제 이 자식들아! 여기 와드를 박아? 조심해야 돼 이거. 사, 장로에서 하자. 장로에서. 우리 버섯바 만들고 장로에서 하면 돼. 버섯 깔고 장로에서 go go. 아, 빠르게 버스트 가자. 버스트 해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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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야, 사이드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백도 잡아. 와드 박는다, 이 나쁜 놈. 일로 와. 야, 텔포! 집 막아!
학살 중입니다.
어? 야, 너 죽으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야, 자야라카. 아니, 형들 죽으면 어떡해요, 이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마! 오! 장로, 장로, 장로! 장로로 가! 야, 이제 끝내! 아, 요네야. 요네 집 가. 아, 요네 형. 유, 유, 너, 너 문지기 해, 요네야. 너 필요 없어. 야, 우리 가야 돼, 이거. 아, 브라움. 아, 모르겠다. 야, 잡자. 그냥 잡자.
아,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아이씨. 징하다, 너네도 진짜. 야, 레오나 잡고 가! 너 일로 와, 그냥. 넌 좀, 넌 죽어야 돼. 아까부터 자꾸 거슬리게 하네. 너 버릴 거야, 친구? 잠깐만. 야, 내가 죽겠다? 어, 잡았어. 야, 본대 어때요? 야, 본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래는 좀 안 좋아! 미드 가. 야, 야, 바론? 바론 먹어! 야, 요네는 집 막아. 야, 요네, 야, 요네, 너, 아, 야, 잠깐만! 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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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자야, 자야! 야, 먹고 집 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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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 얘 뭐해? 죽여! 그렇지! 미드가! 끝났어, 끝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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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 텔 없어, 텔 없어. 가자, 가자. 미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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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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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밀었어, 밀었어. 아니, 진, 진 레오나 나왔고 얘네 투텔 없고 사십 초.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야, 이거 막아. 요네야, 너 저거만 해봐. 어떡해. 진이 돌아오는 건데. 야, 진 보였으면 끝났어. 레오나 일 대일 못 이겨? 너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걸 나지네. 크크크크.
아, 야.
전력
아, 레오나 이기잖아! 아, 잠깐만, 모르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포탑을
호! 진짜? 아! 어, 진짜 미친 게임이다, 이거는 진짜로. 아, 아, 심장 아파. 어, 진짜 너무 심장 아파요.
이 맛에 롤한다고.
어우. 아니, 근데 이거 자이라도 중간에 요네 때문에 빡쳐가지고 사이드 가서 왜 자꾸 죽냐 이러는데, 그래도 이겼으니까 한 잔에. 카서스 이걸 지네? 이십칠 킬하고 <laughs> 진짜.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다 뭐. 와, 근데 이 판 진짜로 농담 아니라 이긴 게 말이 안 되는 게임이긴 했어요, 이거.
와, 원딜 삼만 원이야. 자야 삼만 원. 잠시 여러분 햄버거 좀 가져오겠습니다. t1 다큐 나왔어요? 근데 그거 엄청 긴 걸로 하는데 한 두 시간 되지 않나? 짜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 순서는 레전드 순위 혹은 얼굴 순위. 제 생각에 이상혁 얼굴 일 등, 이 등 박의진, 삼 등 로치. 외모 순위일 가능성도 있어, 내 생각에. 생각 외로 어조비다?